오늘 우리 성경 말씀 계시록 우리 십이 장 칠 절부터 우리 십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계시록 십이 장 칠 절부터 우리 십이 절에 있는 말씀 함께 보십시다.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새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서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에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라 하더라. 아멘. 어, 오늘 우리 요한계시록 우리 십이 장을 보시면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지만은 실제하는 그 영적 실제에 대해서 가장 잘 드러내주고 있는 본문이 또한 어, 우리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십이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실제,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존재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없지만 믿습니다. 마찬가지로 눈에 보이지 않는 실제, 영적 실체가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너무나도 분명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 상징적인 언어로 표현되어지기도 하고 또 직접적인 언어로도 오늘 본문 속에서 그 영적인 실체에 대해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큰 용이라 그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영적 실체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 삼위 하나님이 있고 이 삼위 하나님에 대해서 대적하는 영적 실체가 있는데 그 영적 실체에 대한 존재에 대해서 또 그들이 어떤 목적을 가지고 어떤 일을 하는가에 대해서 오늘 본문 속에서 정확히 밝혀주고 있다. 그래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 영적 실체, 본문에 보시면 큰 용이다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 큰 용은 옛뱀이다 그렇게 또 표현을 합니다. 옛뱀이라고 하는 것은 태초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유혹했던 그 뱀의 실체를 두고 하는 말입니다. 그 뱀을 통하여서 아담과 실체를 유혹했던 그 실제 영적 실체가 바로 큰 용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과거의 에덴의 그 뱀이기 때문에 옛뱀이다 그렇게 표현하고 또 본문에서는 마귀라고도 하고 또 사탄이라고도 한다 그렇게 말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등장하고 있지 않지만 그 모든 또 사탄의 그 수하들을 귀신들이다 그렇게 표현도 우리가 쉽게 흔히 하는 표현입니다. 어쨌든 오늘 본문에서만 보더라도 영적 하나님을 대적하는 영적 실체에 대해서 큰 용이다, 옛뱀이다, 마귀다, 사탄이다 그렇게 오늘 본문 속에서 표현을 하고 있고, 이 분명한 영적 실체에 대해서 적어도 그리스도인들은 눈에 보이지 아니하지만 실제하는 이 영적 실체, 또 실제할 뿐 아니라 직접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는 존재라는 의미에서 우리가 반드시 자각하고 깨어있고 볼 수 있는 그런 눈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와 아무런 상관이 없는 존재라고 하면, 나와 전혀 무관한 그런 존재라고 하면 뭐 존재한다 할지라도 내가 지각하지 않더라도 굳이 그들의 실체를 깨달아 알지 않아도 아무런 관계가 없을 수 있지만, 이 보이지 않는 영적 실체, 우리 주 우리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영적 실체로서 매 순간 우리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시는 분인 것처럼 이 보이지 않는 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 악의 실체들도 실제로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에 저 여러분들이 깨어서 그들의 존재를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조금 오늘 본문에 보시면 이 영적 실체에 대해서 우리가 좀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부분들이 있지만, 그러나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것만큼만은 우리가 정확히 인식을 해야 된다. 이들이 본래 하나님 천상에 있었던 존재들인데 하나님을 대적하고, 그리고 또 천상에서 오늘 본문에 보시면 미가엘이라고 하는 천사장인데 천사장과 그의 부하들과 함께 이 용, 큰 이 용, 사탄, 마귀의 무리들과 전쟁이 벌어졌다라고 말합니다. 그 하늘에서 천상에서 그런 전쟁이 벌어졌는데 결국 이 큰 용, 마귀, 사탄들이 이 미가엘과 그의 천사들을 이기지 못하고 쫓겨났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어디로? 이 땅으로, 사람들이 살고 있는 곳으로 쫓겨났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지금 이 땅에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서 영적 실체들이 활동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들이 활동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에 보시면 그들이 제한된 시간에 활동하고 있다.
쫓겨날 때부터 그들은 자신의 때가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가 언제냐? 주님이 재림할 때까지 한정된 시간 이 땅에서 활동할 수 있도록 허락이 되어졌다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이 재림할 때 그들은 진정 마지막 때가 되어져서 이제 결박당하여서 저 깊은 무저갱성으로 묶여 결박당하게 될 그날이 곧 오게 될 터인데, 그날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이 영적 실체들이, 이 큰 용, 마귀, 사탄이라고 하는 이 영적 실체들이 너무나 잘 알고 지금 이 마지막 때에 활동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이 분명히 실제하는 이 영적 실체, 하나님을 대적했던 이 영적 실체들이 이 땅으로 쫓겨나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자녀들을 어떤 방법을 통하여서도 수단과 방법을 통하지 않고 저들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대적하는 그런 실체, 영적 실체들이 지금 현재 우리와 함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 호시탐탐 우리를 공격하는 존재라고 하는 사실에 대해서 전 진실로 저와 여러분들이 깨어있는 자가 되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내가 상관이 없다고 한다고 해서 상관이 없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악한 영적 실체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는, 실제적인 영향을 미치는 존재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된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크게 보시면 두 가지 영적 실체가 어떤 방법으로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는가라고 하는 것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사탄들이 또 악한 영들이 하고 있는 일들이 있지만 오늘 본문 속에서 크게 두 가지로 우리에게 이 영적 실체가 우리를 어떤 방법으로 공격하는지를 밝혀줍니다. 첫 번째가 구절에 보시면 어, 유혹하는 자라 그렇게 했습니다. 본래 이 사탄, 마귀, 오늘 본문에도 큰 용이다, 옛뱀이다, 마귀다, 사탄이다 이렇게 그들의 이름을 밝혀주고 있는데 성경 전체로 보시면 이들의 여러 가지 별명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일컬어지는 별명들 가운데 그들의 하는 일과 직접적인 연관이 되어진 가장 핵심적인 이름이 거짓을 고하는 자, 거짓말하는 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거짓을 만들어내는 자가 바로 이 악한 영적 실체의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이들이 쫓겨나서 어떤 일을 하는가? 바로 유혹하는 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거짓으로 유혹하는 자가 바로 이 사탄, 악한 마귀의 실체라고 하는 사실을 저 여러분들이 한시도 잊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온 세상에 영향을 미치면서 거짓을 조장하는 자가 누구냐? 바로 사탄, 악한 영적 실체들의 하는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하는 것을 저 여러분들이 한시도 잊어서는 안 된다. 자칫 잘못하면 내가 한평생 산다라고 하는 것이 그 사탄의 거짓에 의해서 속아서 유혹이 되어져서 한평생을 거짓을 쫓아가다가 우리의 모든 삶의 에너지를 낭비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가리기 위해서, 하나님을 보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위대한 비밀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땅에 하고자 하시는 일들을 감추기 위해서 사탄은 어떤 조작도 거짓도 만들어내는 존재라고 하는 것을 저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분명하게 정확하게 알지 아니하면, 내가 아무리 똑똑한 채 해도, 내가 아무리 모든 것을 아는 채 해도 한평생을 거짓에 속아서 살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겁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역사적으로도 우리가 알고 있는 참으로 위대해 보이는 그런 사람들 가운데서도 한번 잘못 길을 들어 놓음으로 인하여서 한평생을 이 사탄이, 이 거짓의 아비 사탄이 파놓은 함정에 빠져서 진실을 보지 못하고 한평생을 거짓에 속아서 살아갔던 사람들은 이 땅에 수없이 많이 있다는 것을 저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되는 겁니다. 사탄이 속이는 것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가장 진짜 같은데 가장 가짜가 될 수 있도록 만드는 존재가 사탄이 하는 일입니다. 가장 진짜 같은데 가짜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탄이 조작하는 일들입니다. 그럴 때 저와 여러분들이 두렵고 떨림으로 언제나 이 사탄의 거짓에 속지 아니하도록 정치적인 이념으로 속입니다. 철학적인 사상으로 속입니다. 물질 이런 것들로 우리를 속이는 것은 이루 말할 수도 없는 것이고, 온갖 이념들로 사상들로 인간을 속이고 철학적인 사상으로 속이고, 왜? 하나님을 감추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을 보지 못하도록, 하나님을 찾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사탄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살고 있는 모든 삶의 저변에, 우리가 눈으로 보는 모든 미디어 속에 이 사탄의 전략이 감춰져 있다는 것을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진실을 보지 못하도록, 역사의 실제를 보지 못하도록 끊임없이 사단은 거짓으로 조작한다는 것을 아셔야 되는 겁니다. 저는 한 번씩 어떤 그 생각할 때 이런 생각을 꼭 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역사라는 것이, 우리가 배우고 또 귀로 들었던 역사라고 하는 것이 도대체 얼마만큼 진실에 가까운 것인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저는 아, 이 다음에 주님 나라 가면 저는 분명히 그것이 저는 가능하리라 저는 마음에 확신을 하는데, 이후에 주님 나라 가면 그 역사의 실제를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거라고 하는 그런 기대가 있습니다. 모든 것이 거짓으로 뒤범벅이 되어진 그 역사라고 하는 것에 실제 역사, 사탄이 어떻게 거짓으로 뒤덮었는지, 그 하나님의 실제 역사를 사단이 어떻게 거짓으로 뒤범벅했는지를 보게 되는 그날이 저는 주님 나라 가면 반드시 그 실체를 보게 되리라 저는 생각합니다. 그 저는 그것이 하나님의 정의고 공의라 생각. 우리가 그저 속았던 그대로 영원히 묻혀버리면 그건 하나님의 정의가 아닌 것이지요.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주님 나라에서는 완전히 지난 역사를 할지라도 어떻게 거짓으로 뒤범벅이 되어졌는지, 진짜 실체 역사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우리에게 드러내 줄 것이라 저는 그런 기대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 살아가면서 그 어떤 것에도 이 사탄이 거짓으로 지금도 우리의 눈을 가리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왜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실제를 찾아가는 길이 유일한 길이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셨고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가 이 거짓의 역사 속에서 거짓의 세상에서 실제 진실을 찾아가라고 말씀을 주셨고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그 사실을 저희 첫 번째 깨달아야 되고, 두 번째를 십 절에 보시면은 이 마귀가 하는 중요한 일이 무엇인가? 참소하는 자다 그렇게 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고발하는 자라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의 십 절에 보시면 밤낮으로 끊임없이 고발하던 자라는 것입니다. 그런 자가 이 땅으로 내쫓겼다는 것입니다. 자기 버릇 남 못 준다 하듯이 사탄이 그 버릇을 그대로 우리에게 적용하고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어떻게? 사탄이 우리 마음속에 끊임없이 고발하는 자입니다. 어떻게 고발합니까? 여러 가지 있지만은 사탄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고발하는 것, 네 모습을 알라는 것이죠. 참소하는 소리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졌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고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어졌고 아무리 들어도 사탄의 고소를 이겨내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어졌다. 영원한 생명이 너에게 주어졌다 해도 그 사탄의 고소를 이겨내지 못합니다. 너 꼬라지를 보라는 것입니다. 너가 지금 살고 있는 이 꼬라지를 보라는 것이죠. 무슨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의 상속자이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고 예수가 나의 구원자이고 아무리 믿는다고 고백해도 사탄은 끊임없이 참소합니다. 네 모습을 보라. 네 꼬라지를 보라. 너가 도대체 그런 환경에서 그런 처지에서 무엇을 할 수 있다고 말하느냐. 네 과거에 했던 행적을 보라는 것입니다. 네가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정확히 보라는 것이요. 이 상황을 보라는, 도대체 이 상황에서 무슨 일이 이루어지겠는가? 어떤 새로운 일이 가능하겠는가? 포기하라는 것이죠. 그 사단이 끊임없이 고발하는 자로서 우리에게 그런 잣대를 들이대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도록 무기력하게 살다가 그냥 마치도록. 왜? 사단은 끊임없이 그렇게 참소하는 자로서 우리에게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마귀에게 고발당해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 그래, 안 되지. 불가능하지. 이때까지 된 일이 없는데 이 상황이 어떻게 바뀔 수 있겠단 말인가. 그냥 그렇게 대충 살다가 가는 것이지. 여기서 이 틀에서 벗어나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왜? 사단이 끊임없이 내 안에서 고발, 고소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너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너는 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게 사단이 우리에게 고발함으로써 저 여러분들이 이 사탄이 무슨 일을 저지르는지를 저 여러분 두 눈을 부릅뜨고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거짓으로 유혹하는 자입니다. 거짓의 아비가 사탄이고 마귀고 끊임없이 고발합니다. 너는 안 된다. 너는 안 된다. 우리는 안 된다. 넌 할 수 없어. 왜? 네가 지나온 사, 과거를 보라. 안 된다. 이런 사탄의 고발을 이겨내고 이 거짓을 걷어내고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하나님께서 내 손을 잡아주시는 것을 보고 일어서서 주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거짓의 아비 사탄에게 쏙히고 유혹을 당하고 고소를 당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기력한 절망 속에 헤매는 그런 자 되지 않게 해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주신 말씀 가지고 간절히 우리 주님께 기도로 올려드리십시다. 하나님, 거짓의 아비 사탄에게 속히지 않게 해주십시오. 사탄에게 고발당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이 나라를, 북한 땅을 간절히 올려드리십시다. 하나님의 나라 되게 해주십시오. 진정으로 하나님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이 이 땅의 지도자로 세워지게 하여 주십시오. 정직한 자가 이 땅의 지도자로 세워지게 해주십시오. 북한의 악한 정권이 소멸되게 하시옵소서. 이 코로나 앞에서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견고히 쌓아가게 해주십시오. 결코 우리의 믿음이 뒷걸음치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특별히 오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 간절히 올려드리십시다. 우리 청소년들 말씀의 믿음의 뿌리를 내릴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고삼 우리 수험생이 있습니다. 우리 박지현, 우리 또 우리 장영주, 우리 정찬용, 우리 세 아이 고삼 우리 수능 준비하고 또 수능을 준비합니다. 지혜를 주시고 총명을 주십시오. 간절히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우리 선교현장을 선교사님들 특별히 붙들어 주시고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십시오. 기도하고 우리 환자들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암으로 투병한 우리 정종자 집사님, 또 우리 김원자 집사님 간절히 우리 올려드리십시다. 우리 이길준 청년, 그리고 우리 이광영 집사님, 우리 어머니 모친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기도하고 또 우리 김성만 집사님, 홍숙자 권사님 남편 간절히 올려드리고 회복할 수 있도록 주님 능력을 베푸십시오 하고 기도로 간절히 함께 올려드리십시다. 우리 기도드리십시다.